정다빈 씨 모실게요. 넷플릭스 인간 수업의 일집 미니 역으로 정말 큰 사랑을 받았던 우리 정다빈 씨 포토타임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네, 손인사도 해주셨고요. 하트도 한번 배워볼까요? 네. <laughs> 네, 정다빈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네, 유성필 선생님, 네, 김무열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너무 멋진데요. 무열 씨 정면 아래쪽. 우리 무열 씨도 쿠키를 한번 맛있게 배워볼까요? 네. <laughs> 아, 좋습니다. 하이 쿠키입니다. 네. 김무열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네, 최현욱 배우 오늘 멋진 의상으로 네, 인사를 하셨고요. 왼쪽부터 봐주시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시선 자연스럽게 오른쪽과 왼쪽도 봐주시고요. 자, 하이 쿠키니까 우리 현욱 씨도 쿠키를 한번 배워볼까요? 네. 왼쪽 정면. 약간 만두를 먹는 작은 아씨들에서 아, 아, 작은 아씨들에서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던 우리 남지현 씨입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의상부터 헤어스타일까지 연기 변신을 예고하는 팜므파탈의 모습을 보여주고 손을 살짝 바꿔서 쿠키라고 생각, 아, 뭐 알아서 이렇게 예. 오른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지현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우리 하이쿠키의 정면, 우리 지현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자, 아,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네, 네.
한 발 앞에요. 를 가리지 않는 선에서 그리고 정면 왼쪽. 네. 아, 좋습니다. 자, 네 분 그 자리에 계시고요. 중앙에서 좋습니다. 역시나 무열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아래쪽. 자, 정면을 봐주시고 하이쿠키니까 hi 한번 해볼까요? 다 같이 예, hi. 네. 환한 미소와 함께 파이팅! 네. 자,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배우분들과 감독님 무대 옆쪽으로 잠시만 대기해 주시고요.